가을이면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장터가 열립니다. 전국의 이름난 시장들이 올해는 울산으로 다 모였다죠. 이렇게 하고 오늘 장터분들하고 놀아야지. 아이고. <laughs> 울산 누이동생들이 열렬히 맞아줍니다. 여기는 동울산 종합시장이지요. 근데 이 시장이 좀 독특합니다. 동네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전혀 갈 생각을 안 합니다. 궁금하시죠? 시장의 푸근한 정을 찾아 울산으로 떠나봅니다. 자, 첫 목적지는 여기입니다. 울산 중구에 자리한 태화종합시장이라는 곳이지요. 매월 5일과 10일 울산에서 제일 큰 오일장이 선다고 하니 꼭 들려보세요. 그런데 시장을 둘러보다가 희한한 곳을 발견했습니다. 여긴 시장이 아니라 무슨 연구하는 공간 같은데요. 가만 보자. 말린 버섯에 채소에 아니 뭘 만드는 거죠? 하하, 육수내는 다시팩 재료들이었네요. 일일이 수작업이라니 이거 보통 정성이 아닙니다.
일단 멸치가 들어가고, 그 다음 표고버섯, 무, 파, 파뿌리, 양파, 양파 껍질, 황태, 뭐 등등 저희들이 15가지 들어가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들이 곱창을 수분, 기름을 완전히 제거를 해서 여기 다시 팩에 넣습니다. 야, 여기는 들어오시면 안 되는데, 여기는 비밀인데.
그래요?
곱창을 제조하는 과정인데, 숙성하는 과정만 저희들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곱창인가요?
예, 이게 곱창입니다.
숙성한 소곱창을 삶고 건조하는 과정까지 12시간이 꼬박 걸린다네요. 일련의 시행착오를 거쳤다고 하니 요리법은 비밀일만도 하지요.
그 육수를 주변의 지인들한테 맛보라고 줬는 게 너무 맛있다고, 좀 줄 수 없냐고, 팔 수 없냐고 이런 권유를 받으면서, 아, 이걸 다시 팩으로 한번 만들어 보자, 이렇게 해서 개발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평소보다 물건을 넉넉하게 준비했다고 합니다. 아이고, 많기도 하네.
그런데 사장님이 좀 긴장한 것 같이 보이네. 오늘 전국 우수시장 박람회 행사가 열리기 때문입니다. 방방곡곡 명물들은 모두 모일 예정이라 합니다.
아니에요.
특히 올해는 역대 최대 규모로 열린다고 합니다. 사장님에겐 다시팩의 반응을 살필 좋은 기회가 되겠습니다. 시장 이름을 건 지역 대표들이 손님 맞이를 시작합니다. <laughs> 제가 있는 여기는 울산광역시입니다. 오늘 여기에 전국의 이름난 시장이 다 모인다고 하는데요. 제가 또 빠질 수는 없지 않습니까? 아이고, 어디서 벌써 이렇게 구수한 냄새가 코를 찌릅니다. <laughs> 한번 둘러보시고 맛은 못 전해드립니다. <laughs> 들리는 사투리들도 지역을 넘나듭니다. 옛 장터 생각도 좀 나고요. 예, 안녕하세요. 사람들 만나는 즐거움 쏠쏠하군요. 태화 종합시장.
예, 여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무슨 유치원 학생들이 다 모인 것 같아. 예, 아유, 안녕하세요.
오라버니, 오라버니 차 한잔 하세요.
아이고, 차요.
아, 예, 몸에 건강에 좋은 차입니다.
아유. <laughs> 근데 이거 건강이라고 한다면 어느 건강에 좋습니까?
이런 차입니다. 예. 제 입으로 말씀드릴 수가 없고 어떡하죠?
게다가 말이야. 아이고, 그런 차예요? 아이고. 뜨거워.
아,
아, 몸에 좋다면은 그냥 저는 어쩔 줄 모릅니다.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나는 모든 국산품으로 100%를 다 만들어 갖고 제 손수 다 만드는 거예요.
<laughs> 아, 그래요?
예, 티백 하나도 제가 다 식초물에 삶아가 살균해가 그래 다 만드는 겁니다.
직접 만드셨다? 응.
예.
그래요? 차의 향이 기가 막힙니다. 한 잔. <laughs> 조금 염치 없지만 한 잔 더 달라고 그랬습니다. 아이고, 올겨울 감기 걱정은 뚝 털었네요.
잘 마셨어요, 사장님? <laughs>
따뜻한 물 많이 드십시오. 그러면 110살까지 사십니다.
에?
110살까지 사십니다.
<laughs> 109살 정도가 좋아. 너무 그렇게 많이 하는 것보다. 에. 여기는 또 여기다가 또 뭘 담아주실지 모르겠네.
저희들은 그 남자한테 아주 좋은 소곱창에 들어가는 국내 유일 그 멸치 다시팩을 판매하는 커넥 식당입니다.
응. 아, 남자한테 아주 좋은.
고컴마 요컵에 드리겠습니다.
예, 남자한테 좋다니 구미가 확 땡기네.
우리가 일반 집에서 그 요리를 할 때 육수를 사용하는데 그 다시팩 하나로 그 모든 음식에 천연 조미료로 이용해서 다 사용할 수 있도록 편리하게 만들었습니다.
아, 그래요? 어떻게 생긴 팩입니까?
여기 보시면은 저희들 재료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메인이 곱창입니다.
어이구, 예, 곱창을.
예, 직접 맛 한번 보시겠습니까?
예. 요리의 맛을 더하는 마법 가루라 합니다.
이게 그 소곱창이라고 아마 믿기지 않을 정도로 한번 드셔보시면은 그 감칠맛이 날 겁니다.
예. 정말 곱창 맛이 확 나네.
예, 은은하게.
예.
그래서 저희들 육수는 그 오래 끓여도 그 다른 제품하고 틀리게 쓴맛이 나질 않아요.
예.
아주 깊고 감칠맛이 나고, 예, 볼 수 있고, 예, 아주 많아요.
예. 그렇네요. 예. 예. 근데 저기 저거 누룽지 같은 거는 뭡니까?
예, 누룽지도 저희들이 예, 가루 직접 다 들어갑니다.
아, 직접. 예. 아, 이 안에.
이 재료가 전부 다 해서 15가지 재료가 들어가요.
아, 그렇게 이제 누룽지 몸에 다 이렇게 갈고 저기 해서,
이렇게 팩에 단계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예.
이 녀석 아주 <laughs> 죽은 요리도 살려낼 요물입니다.
근데 이걸 갖다가 예, 넣고 푹 끓여서.
태화 종합시장에서 나온 아주 대표적인 상품들입니다. 육수, 그리고 비트차. 이걸 먹고 술 먹으면은 간이 좋아진대요.
해독을 빨리 시켜줍니다.
해독을, 그렇지. 그리고 이거는 이제 모든, 아니 당신 요리 솜씨가 왜 이렇게 좋아졌어? 할 때 이거를 몰래 쓰는 겁니다. <laughs> 많이 이용해 주세요.
사랑합니다.
아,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야.
순들이 아빠.
아니 여기 이렇게 좋은 용품이 있는데 줄은 또 미처 몰랐네.
예, 예. <laughs>
이제 이건 애들 거죠?
아니요. 차에 편하게 벨 수 있는 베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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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차에서. 예.
예, 낮잠 베개.
예, 이 안에는 뭐가 들었습니까?
이거는 그냥 보통 베개 솜인데 뭐라 그래야 될까?
말랑말랑하고 참 감촉이 좋네요.
네, 이런 푹신푹신.
예.
직접 만든 수제입니다.
예, 진짜 만드셨구나.
예, 예.
또 이제 방석들.
예, 방석이고 이거는 손자수 직접 수놓은 거.
예.
예, 예.
예. 아이고, 정말. 장가 한번 다시 가고 싶네.
이거 홍보도 좀 해주시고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예, 동울산 시장에 많이 놀러 오세요. 예.
아이고, 또 예.
<laughs>
안 그래도 울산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부자고 제일 좋은 도시라는데.
동울산 종합시장에 꼭 한번 놀러 오시고 홍보해 주세요. <laughs>
<laughs> 아이고, 우리 아주머니.
약속, 약속.
예, 자, 약속.
찍고.
꼭 약속해. <laughs> 오늘 다 팔아버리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잘 계세요. 아이고, 얼떨결에 약속까지 해버렸네요. 울산에 가면은 반드시 이 시장을 들려달라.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로구나. <laughs> 아까 어떤 동울산 종합시장에서 장사하신다는 분이, 아니 여기까지 와가지고 울산 이 전통시장에 안 들려보시면 어떨 겁니까? 아, 이랬길래, 아, 제가 당연히 시장 사람 편인데, 아, 그렇구나 싶어서 한번 들려봤습니다. 오, 괜찮은 것 같은데? 푸른 동해바다가 삼면을 둘러싼 도시 울산 동구입니다. 조선업의 메카로 불리는 동네인데요. 그 중심에 이런 아기자기한 시장이 있습니다. 제철 해산물에 싱싱한 채소는 기본이고요. 매일 손님들로 넘쳐나는 맛집들로 가득합니다. 4층짜리 상가형 시장 안엔 크고 작은 점포들이 오밀조밀 모여 있습니다. 큰 규모는 아니지만 있어야 할 건 다 있고 없는 건 없다네요. <laughs> 어이구, 건물 안에 시장이 있다 보니까 이 시장에 지붕도 있고 아주 그냥 좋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예.
동생 분양회장입니다.
아, 예, 회장님이시구나, 시장. 예, 반갑습니다.
예, 우리 총무입니다.
저 이분은? 총무님. 아이고, 총무님이 이 시장 이러시네. 제일 바쁘지.
제일 잘합니다.
<laughs> 예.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아이고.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이 시장 주인들이 다 나오셨네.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너무 잘생겼습니다.
예.
허리가 더 젊으신데요.
아, 그래도 그 왕년에는 울산 크랙이었죠. 아, 야, 역시 이렇게 나이를 좀씩 드셔오면서도 이 농익은 그 인생이 정말 더 아름답게 보입니다. 아, 이거 더 아름다우시네.
나는.
아유, 야.
우리 시장을 방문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리 와요. 우리 단지 사진 한번 찍어요.
아이고, 회장님, 도대체 이 인기가 뭔지 아주 이렇게 많은 여인들을 거느려 보긴 처음이네. <laughs> 아이고, 옷이 다 젖었어. 나도 뭘 하나 사 입어야지 안 되겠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야, 여기 아주 그냥 옷가게 잘 돼 있네. 이렇게 하고 오늘 장터분들하고 놀아야지. 시장만 오면은 지갑을 활짝 열어버립니다. 값싸고 좋은 물건 앞에서 어쩔 도리가 있나요? 탈탈 털어버려야지. 아, 어떻습니까? <laughs> 그래도 이렇게 장터에 오면은 어르신들도 뵙고 또 이쁜 아주머니들도 만나고 이러니까 제가 이렇게 이쁜 나비넥타이라도 하나 이렇게 쳐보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해봤습니다. 좋습니까? <laughs> 얼마입니까, 이 와이셔츠가?
예, 계산해 드리겠습니다.
네. 실속 있는 선물, 전통시장 온누리 상품권. 이 상품권으로 한번 계산해도 되겠습니까?
네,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현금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훨씬 좋습니다.
예, 제가 이거 5,000원, 둘, 셋, 넷, 넷이니까 200원 주시겠습니까?
예. 제가 200원 거슬러 예.
아이고, 200원. 아, 감사합니다.
온누리 상품권은 현금 영수증이 되는데 영수증 해드릴까요?
영수증이요?
예.
해 주십시오. 1342. 예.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가십시오.
예, 알겠어요. 오늘도 알뜰 쇼핑 성공입니다.
자, 누구랑 놀아볼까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여기가 쉼터 아니요?
쉼터.
원장에는 오늘 계속 사진 찍어야 되겠네.
아이고, 아유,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다들 저 원산지가 울산이죠? 응,
원산지가 울산에?
우리가 원산지는 울산이 아니고 신랑 따라 울산을 왔는 거죠.
응.
<laughs>
아, 오시고, 예, 예,
저는 울산 댁인데 큰일 났네.
응.
어쩌고 그러면은, 어,
근데 울산 댁은 이쁘기도 하지만 명랑하고 힘차고 막 힘이 넘쳐 보면, 그래서 저도 그냥 덩달아서 딱 이렇게 만나서 얘기하면 또 피곤이 풀릴 정도더라니까.
어, 어, 힘차고.
옛날에 순돌이 아빠 하시던 모습 그대로 했어요.
시장 보러 나오셨어요? 또 뭐 새로운 맛있는 걸 드시러 오셨어요?
우리 요거 다 같이 헬스하는 회원들이에요.
아,
근데 오늘 또 시장에 같이 나와서 또 정원식당 가서 맛있는 음식을 먹고,
아하,
그래서 오늘 여기 좀 앉아 쉬었다가 시장에 또 동울산 시장이 먹거리가 참 많아요.
네,
그래서 또 시장도 보고 남편 퇴근해가 오면은 맛있는 반찬을 해서 맛있게 차려놔야 또 수고하신 남편들한테 대접을 해드릴 거 아니에요.
어이구, 네, 그렇지.
예. <laughs> 헬스도 하고 요가도 하고.
<laughs> 아이고, 인생살이가 얼마나 재미지실까.
예. 그래. 전하동 동울산 시장에 여기에 한번 오신 소감이 어떠세요?
나는 장터 사람들과 이제 친구가 되기 위한 사람이니까, 이거 눈 뜨니까 비가 그냥 확 오는 거라. 아이고, 이거 어떡할까 그랬는데, 딱 일을 시작해 보니까 비 오는 게 오히려 더 나은 것 같아. 밖에 안 나가고 이 안에서 그냥 다들 같이 얘기하고, 울산 큰애기며 아주머니며 다 만나가지고 내가 그냥 기분 좋게 노니까, 저는 장터하고 노는 게 아니라 울산 아줌마들하고 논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네.
그렇죠.
아이고, 여기 벤치에 누워서 잠이나 한숨 자고 갔으면 좋겠네.
눈 감으셔요.
예?
눈 감으셔봐.
<laughs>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울산 댁들과 수다를 떨었지 뭡니까? <laughs> 이번엔 솔솔 풍겨오는 맛깔스런 냄새를 따라가 봤습니다. 하하, 여기서 나는 향기였구만. 진짜 엄청난 국물이다. 예?
진합니다. 요거는 첫 번째, 요거는 두 번째, 요거는 세 번째 해갖고 타갖고 한 봉지 담아가 한 5,000원씩 드립니다.
예, 예. 뜨거워. <laughs> 예.
예.
그러면 가지고 간 사람들은 어떻게 조리를 해 먹습니까?
그냥 소금만 넣고 파만 넣으시고 대파 드시면 돼요. 아무것도 안 넣으시고.
아, 그냥 그래, 국으로.
예.
아주 그냥 상당한 그 보양식이네, 진짜.
예, 보양식이죠. 우리는 많이 빼리다랑 딱 세 번. 세 번 합니다.
예.
예, 예.
그래요. 그럼 여기다가 조리를 특별히 해 먹는다면?
굉장히 에너지요. 아무것도 넣지 말고 머리고기하고 요거하고 소금 넣고 파였고만
아, 예, 여기서 머릿고기도 판매합니까?
예, 예, 판매합니다.
머릿고기 국밥이 만들 수 있는 만들고 뭐 또 이거 할 때 그 무도 좀 넣어서 폭 같이.
예, 머리고기 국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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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니, 무 넣으면은 효과가 없어요.
아, 그래요?
무 안 넣고, 저기, 삼도 안 넣고, 아무것도 안 넣고, 요거는 머리에서 발끝 끝에 다 한 솥에 만들어갖고, 그냥 국물 내요.
그리고 이제 파만 어정쩡쩡 썰어서 좀 집어넣어서 이렇게 해서 후추 좀 약간 딱딱딱딱 해서, 아, 진짜 침이 넘어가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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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고추 사사사사 맛있지요? 예. <laughs>
근데 이 일을 아유, 이거 뭐 들어서 옮기기도 좀 말도 안 되고 어떻게 하세요?
예. 저하고 우리 사장님하고 우리 종업원들하고 같이 합의해갖고 이렇게.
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예. <laughs> 이 고기들 좀 봐. 아니, 우리 종업원 두 분이서 정말 고생 많으시네.
아닙니다.
우리 사장님이고 우리 아들입니다. 잘생겼지요? 예.
그래요? 난 또, 종업원이고 사장님이라고 하더라도 그 종업원처럼 똑같이
<laughs> 여기는 우리 종업원이고, 예. 예. 예, 저는 종업원처럼 일하고, 요는 우리 사장님이고, 예.
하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내 일당은 얼마다 이런 느낌으로 해야 돼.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래 하고 있습니다.
예. 그 종업원보다 내가 더 싸다 이런.
<laughs>
<laughs> 아니, 이렇게 아드님을 갖다가 사장님으로 아주 과감하게 소개를 해주시네.
네.
예.
사장님이 튼튼하고 영업하는 것도 아니고 시내도 굉장히 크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네, 그렇네요.
예, 항상 지금 발전을 하고 나가고 있어요, 저희가.
예.
예.
근데 언제부터 아들한테 이렇게 사장 칭호를 넘겨주셨나요?
예. 원래 우리 사장님이 했고, 저는 도와주러 온다고 와갖고 이래서 도와주고 있습니다. <laughs> 예.
아, 그러면은 아들이 이제 나이를 많이 먹고 이제 늙어 죽게 되면 어머니한테 전수를 해드려야 되겠네.
<laughs> 아니요.
제가 이제 해야지요.
<laughs> 예.
<laughs> 예.
아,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우리가 시장 이렇게 인터뷰를 해보면서 대개 이제 부모님이 아들한테 이제 이렇게 뭐 이제 물려준다든가 가업을 이제 이런 얘기 많이 했는데, 먼저 아드님이 사장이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엄마를 교육시켜서 종업원을 만들어 가지고 <laughs> 이제 어떻게 장래 어떻게 되실지는 몰라도
네. 네. 네.
네.
전무 정도는 하셔야죠.
<laughs>
근데 전무가 차라리 낫지 상무는 돌아다니면서 술만 먹어야 돼.
우리 아들은 항상 욕심을 너무 안 버리고 배려하고, 예, 그렇게 하는 게 제가 마음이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어. 그런 어머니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어요? 종업원으로 데리고는 있지만.
저 항상 죄송한 마음밖에 없죠.
음,
이제 나이도 드셨는데 집에서 쉬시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아들이 한다고 나와서 고생하시고 하니까 볼 때마다 마음이 안 좋습니다.
음. 아, 그래요?
예.
그건 또 아들의 마음이지.
예.
근데 또 한편으로는 어머니가 집에만 계시면 뭐해?
또 이렇게 나오셔서 이제 물론 또 딴 일이 있으면 또 일도 보시고 오면서 되도록이면 또 아들 옆에서 이렇게 있고 싶기도 하고 그런 재미 때문에 와 계실 수도 있는 거거든.
네.
<laughs> 어때요?
그렇지요. 집에 있으면 지루하고 이러니까 또 나오기도 하고 또 때려서도 볼일도 보러 가고 그래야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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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이 이렇게 착실하게 일하는 거 보면은 기분 좋아서 옆에 있고 싶죠.
예, 맞아요. 마음이 정말 좋아요. 예.
예, 그러실 것 같아.
예.
진짜 좋으시겠다.
예.
또 기술적으로 이 고기를 갖다가 이렇게 지금 다루고 있는데 아주 굉장하네. 어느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는 겁니까?
실력 자격증도 있고, 예, 있고, 저기 요거 다 발굴 다 하고 소도 발굴 다 하고 전체적으로 다 하고 다 합니다.
아, 자격증이. 해체 작업이라는 게 우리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 어때요?
네. 일반 분들에게 하시기에는 이제 사실상 무리고요.
아, 그렇지.
예, 전문적으로 하신 분들도 이제 작업량이 많다 보니까 몸이 많이 안 좋으시죠, 다들. 예.
아, 또 무겁기도 하잖아요, 처음에.
네, 무겁고 이제 손목도 안 좋고 이제 허리도 이제 많이 안 좋아지는 이제 사실상 많이 힘든 직업이죠.
아, 그러겠, 어때요? 행복한 내용이.
저는 지금 하루하루가 다 행복합니다.
그래요?
예, 일을 할 수 있다는 이 하루가 행복하고요.
응.
이제 저는 이제 제 밑에 가족 같은 직원들이 많이 있는데 그 직원들을 이제 꾸려나갈 수 있다는 것 자체도 이제 제가 제일 행복한 것 같습니다.
응. 아, 그러겠네요.
네.
예. 자, 열심히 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식육점에서 나오니 저기 반가운 얼굴이 보입니다. 회장님. <laughs> 아까 오니까 어디 또 가셨더니 지금 계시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여기는, 예, 고추방아랑 찌시네. 예. 어디 한번 봐야지. 그래도 우리 회장님이 일을 시켜 회장님이 되네.
방앗간을 눈앞에 두고야 그냥 지나칠 수 없지요.
아, 정말 곱고.
근데 우리가 파는 게 목적이 아니고 우리가 물건이 낫고만 식당 같은 데서 장사가 안 되기 때문에 제품은 제일 좋은 걸로 갖다가 색깔이 좋아야 되고 맛도 있어야 되고 그렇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참, 역시 우리 회장님이 되시는 이유가 있구만. <laughs> 그래도 그리고 이제 회장님은 이렇게 저 고춧가루도 빻아서 이제 기름도 짜고, 아이고 해주시고, 이런데 아주 그냥 어유, 이 고춧가루 좀 봐.
시장 안에 있는 식당들이 주요 고객이다 보니 좋은 재료를 고집할 수밖에 없죠.
아, 이거는 좀 성글고, 이거는 아주 곱고 그렇네.
예. 예.
좋은 거 고추장거리.
떡볶이나 이제 뭐, 예, 고추장
이게 고추장.
예.
그건 김치용.
이거는 김치 담을 때. 아, 맞아. 그러겠다. 참 고추가 가루가 곱네요.
예.
예. 그래서 회장님이 되신 소감이 어떠세요?
이 회장이 이렇게 왜야 이 시장에 이 심부름꾼인데 제가 오래 했습니다.
네. 아,
16년간 제가 회장을 지금 맡고 있고, 그렇게 잘하지는 못해도 뭐 시장에서 인정을 해주고 또 시장의 상인들이 이제 그 동구에 5개 시장이 있지만은 저희 시장이 제일 화목합니다.
아유, 잘하셨습니다. 예. 아유, 잘하시고 있습니다. 예. 그렇지.
장사가 안 되면은 너무 탓탓도 하는데 너무 뭐 탓하고 그럴 시간도 없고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예. 예.
날마 세면은 얼굴 대고 이게 보니까 뭐 저희 시장에서는 아직까지는 뭐 얼굴 뽑혀가지고 그런 일 없고 화목합니다.
예. 회장님만 봐도 시장 분위기 딱 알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복이 넘치는 곳엔 사람들이 모여들기 십상이죠.
주셨어요? 고추?
응.
아, 어디다 쓰시냐고.
김치다.
김치 담으려고.
아주 오랜만에 막 바쁘시네요?
아, 예. 진작철 되면 많이 바빠요.
우리 단골이에요.
우리 두 내외분들 보시면 어떠세요?
좋아요. 보기 좋지요. 얼마나 저기 보기 좋으시고 회장님도 사람 좋고. 어머 뭐 다 좋지 뭐. 그래도 뭐 친절해갖고 좋고 뭐 또 뭐 먹는 거 좋아갖고 좋고 <laughs> 모든 거 다 좋아요.
아주머니, 오랜 단골들도 많답니다. 그 옛날 시장이란 곳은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곳이었는데 우리의 삶이 녹아있는 공간이기도 하지요. 이곳 동울산 종합시장에서 오랜만에 그때의 향수가 떠올랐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온기를 혹시 받으셨다면 이렇게 시장에 나오셔서 마음껏 드시고 쇼핑하시고 하루를 즐겨보시는 건 또 어떻겠습니까? 피곤할 것 같아도 하나도 안 피곤합니다. <laughs> 이래서 우리 회장님 16년째 하나도 안 늙고 잘도 하시네.
You can count on me like 1, 2, 3, I'll be there. And I know when I need it, I can count on you like 4, 3, 2, and you'll be there. 'Cause